그건 내가 열 살이 되는 생일날이었다. 생일 파티가 열려 수많은 집사들과 메이드들, 그리고 재벌 관계자들이 모여 축복해 주었다.
아버지, 돌아오셨군요.
시키, 너도 드디어 열 살이 되었구나. 많이 컸어. 늘 일 때문에 바쁜 아버지도 모로보시 후우가도 그날엔 돌아와 계셨다. 시키, 열 살이 된 너에게 주고 싶은 게 있단다.
주고 싶은 거요?
난 아버지에게 이끌려 지하의 시설과 같은 곳으로 향했다.
여긴...
이 안쪽에 있단다. 지하시설에 조명이 들어오자 방 안에는 냉동 보존된 여성이 잠들어 있었다.
아버지, 이건 대체...
지금은 몰라도 된단다. 이건 네가 모로보시 재벌의 수장이 되면 그때 해동해보렴.
내가 모로보시 재벌의 수장이 되면? 이건 아버지가 내 능력을 시험해보시려고 하는 걸 거야. 알겠어요. 반드시 이 여성을 해동시켜 볼게요.
기대하마. 그 후 난 열여덟 살이 됨과 동시에 모로보시 재벌의 당주가 되었다. 그냥 해동해버리면 그녀가 위험한 상태가 되어버릴 거야. 먼저 이 상태로 건강 상태가 안정적인지를 확인하고 그 후에 해동하는 방법을 연구해가야겠어. 연구를 계속하자 그녀는 건강한 상태로 얼려져 있다는 사실과 머릿속에서 같은 단어를 계속 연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어느 날 내가 그녀의 뇌파를 조사하고 있던 중
후우가님, 후우가님.
어째서 아버지의 이름을... 시키가 당주가 되어 칠 년이 지난 지금 나 모로보시 후우가는 미개척지에서 일하고 있다. 후우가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 넌 시키의 집사구나. 무슨 일이지? 급히 모로보시 저택으로 가주십시오. 음? 무슨 일이지? 시키님으로부터 과거에 선물 받았던 것을 개봉할 것입니다. 라는 말씀만 전달받았습니다. 오, 그래? 그럼 바로 준비하도록 하지. 아버지, 오랜만에 뵙습니다. 시키, 그땐 정말 미안했다. 너야말로 모로보시 재벌의 당주로구나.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정말 기쁘네요. 우리 부자지간은 화해를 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나에게 보여주고 싶다는 것이 있다기에 모로스타 테크놀로지로 오게 된 것이다. 그때 그 약속을 지키려고요. 그렇게 말하며 시키는 얼음에 갇힌 여자의 해동을 시작했다. 그녀는 무사한 건가? 네. 현재도 건강 상태는 안정적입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음, 그렇구나. 그리고 몇십 분이 지난 후 심박수도 뇌파도 문제없고 지금은 그저 잠들어 있을 뿐입니다. 피부나 혈색도 좋아졌고 호흡도 안정되었군. 난 무사히 해동에 성공한 것이다.
어... 어...
눈을 떴어. 얼음 속에 갇혀있던 여자는 침대에서 잠들어 있었지만 얼마 후 의식을 되찾았고 눈을 작게 뜨며 주변을 살폈다. 그리고 아버지의 얼굴을 본 순간
아,
그걸 본 아버지는 엘리제, 미션 개시다.
네.
뭐, 뭐야? 으아! 아버지 말에 엘리제라고 불린 여성은 일어나더니 난동을 피우기 시작했다. 모두 지금 당장 대피해! 연구원들을 피난시키려 해보았지만 엘리제는 점점 더 연구원들을 쓰러뜨리기 시작했다. 으아! 비상 알람을 듣고 에스피들이 달려왔다. 아버지가 시키신 일, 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설마 십 년도 전에 주신 선물이 함정이었다니 이건 상상 밖이네요. 날 조금은 믿어보는 게 어떻겠니? 뭐지? 이 여유로운 태도는. 엘리제, 지금이다!
네.
엘리제는 재빠른 움직임으로 에스피들을 손쉽게 처리해나갔다. 엘리제의 난동으로 연구실은 엉망진창이 되었고 벽과 바닥은 부서지고 연구 설비는 파손되었으며 연구원들도 의식이 없었다. <laughs> 대체 뭐냐고? 시키는 그녀의 강함에 놀란 듯 보였다. 그녀의 정체는 대체 뭐죠? 엘리제는 나의 보디가드지. 네가 모로보시 재벌의 당주가 되었을 때 당주에서 끌어내리기 위해서 얼음 속에서 기다리게 한 거야. 그런 일 때문에 십 년이란 긴 시간을 얼려뒀다고요? 엘리제 입장에서는 그저 조금 긴 꿈을 꾼 거지. 그녀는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 알고 있을까? 시키는 난동을 피우는 엘리제를 막아섰다. 난 모로보시 시키, 당신이 충성하는 모로보시 후가의 아들이다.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시키님은 너와 같은 연령대가 아니야.
당신은 아버지 때문에 얼음 속에서 십 년 이상을 잠들어 있었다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농담을 하는군.
시키는 엘리제에게 맞고 기절했다.
모두 정리했습니다.
잘했다, 엘리제. 역시 내 보디가드로구나. 거기 있는 모두 지하에 있는 감금시설에 가둬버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걸로 당주의 자리는 내 것이다. 난 시키와 그의 부하들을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의 지하에 있는 감금시설에 가두었다. 엘리제, 감금시설의 문을 열고 닫는 스위치에 연결된 선을 모두 끊어버려.
알겠습니다.
흠, 완벽하군. 이걸로 탈출은 불가능할 거야. 그럼 가볼까, 엘리제.
네.
우린 모로스타 테크놀로지를 뒤로 했다. 그리고 난 긴급 연락망을 통해 모로보시 재벌의 주요 인물들을 모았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후가님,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유감스럽게도 시키는 지금 행방불명된 상태다. 이대로 모로보시 재벌을 이끌어갈 사람이 없으니 어쩔 수 없이 내가 당주를 맡게 되었어. 난 멋대로 이야기를 계속했다.
그게 무슨 소리야? 그건 허락 못하지.
그, 그치만 후가님도 마음을 잡으셨으니 괜찮지 않을까요? 주요 인물들 사이에서도 의견을 나눴고 의견이 대립되어 당주의 교대는 일단 보류되었다. 뭐 이대로 시키를 가둬놓고 하나둘씩 내 편을 만들어가면 되지. 그리고 나와 엘리제는 모로보시 저택으로 향했다.
저, 저기 호우가님.
엘리제는 날 살피며 얼굴을 붉게 물들이며 말했다.
저 미션이 끝났을 때 그 약속에 대해서 말인데요.
약속? 내가 엘리제랑 무슨 약속을 했지? 아, 약속! 물론 기억하고 있지.
정말요?
물론. 미션이 끝나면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킬 테니 기다려주겠나?
아, 네. 저, 저도 모르게 마음이 앞서서.
뭐, 잘 넘어간 것 같군.
아마 이곳에 모로보시님이 그때 모로보시 저택에서 모로보시님과 호우가님이 말씀하시는 걸 몰래 듣고 있었는데 제가 모로보시님을 마지막으로 뵈었을 때 호우가님께 받은 물건을 해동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이 타이밍에 호우가님이 다시 돌아오신 건 너무 수상하잖아요. 그래서 전 맨 먼저 호우가님을 의심하며 모로보시님이 행방불명 되시기 전에 방문하셨다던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에 향했습니다. 이상해, 아무도 없다니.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벽과 문, 설비가 모두 망가져 있었죠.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전 불안해하면서도 모로스타 테크놀로지를 탐색하며 지하 감금시설로 향했습니다. 모로보시님! 전 쓰러져 있는 모로보시님과 사람들을 유리벽 너머로 발견했어요. 정신 차리세요! 제가 지금 구해드릴게요. 전 모로보시님을 구하기 위해 감금시설의 문을 여는 스위치를 눌러보았지만 열리지 않아. 어떻게든 구해보려고 방법을 찾고 있는데 그때 모로보시님이 눈을 뜨셨어요. 모로보시님, 괜찮으세요? 유리벽은 방음이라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죠. 저 모로보시님을 구하기 위해 호우가님과 엘리제님을 설득하러 다녀올게요. 호우가님을 어떻게든 압박해보면 모로보시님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낼 수 있을 거예요. 모로보시님께 그렇게 말하곤 전 시설을 뛰쳐나갔어요. 그 후 모로보시 저택의 메이드로부터 호우가님이 모로보시 저택에 있다는 소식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모로보시 저택으로 돌아가자
음? 시키가 고용한 메이드군. 무슨 일이지?
모로보시님을 가둔 건 호우가님이시죠? 지금 바로 모로보시님을 풀어주세요.
어째서 시키가 있는 곳을 알고 있는 거지? 아무래도 무사히 돌려보내면 안 될 것 같군. 엘리제, 처리해!
알겠습니다.
호우가님의 지시로 엘리제 씨와 저는 싸우게 되었어요.
미안하지만 사라져줘야겠어.
모로보시님을 풀어주세요! 전 모로보시님을 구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저항해보았지만 아, 아, 너무 강해.
이제 끝이다.
아, 호우가님은 엘리제 씨와 싸운 후 쓰러진 저를 보며
꽤나 싸움도 잘하는구나. 너도 얼음에 갇히게 해줄까? 농담이다. <laughs>
어, 너, 너도? 당신은 모로보시 재벌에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현 당주이신 모로보시 시키님이야말로 당주에 어울리시는 분이시죠.
무슨 소리지? 후우가님은 모로보시 재벌의 현 당주이시다. 그리고 시케님은 아직 아홉 살일 텐데?
엘리제님은 뭔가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네? 시케님은 현재 이십오 세입니다.
스물다섯?
그리고 후우가님은 십칠 년 전에 당주의 자리를 시케님께 넘겨주셨죠.
그, 그럴 리가. 대체 이게...
엘리제님은 아직 당주가 후우가님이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후우가님? 전 대체 뭘 믿어야...
진정해, 엘리제. 저건 널 혼란스럽게 하기 위한 함정이야. 속으면 안 돼.
후우가님은 당주의 품격을 보이며 어떻게든 넘어가 보려 하지만 엘리제 씨는 이미 모든 것을 의심하기 시작했죠.
그러고 보니 모로보시 저택의 인테리어도 너무 많이 바뀌었고 집사와 메이드들도 낯선 사람들 뿐이야. 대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설마, 설마...
거기까지다. 난 감금시설에서 탈출하여 모로보시 저택에 돌아왔다.
모로보시님!
뭐, 뭐야? 어떻게 거기서 탈출한 거지? 우린 어떻게든 탈출해보려고 시도했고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보안이 완벽해서 탈출이 힘들군. 뭔가 없을까 하고 살펴보던 중 갑자기 왜 문이 열렸지? 일단 탈출하자! 네! 우린 열린 문을 통해 한꺼번에 탈출했다. 누군가 도우러 온 건가? 그렇게 생각하며 주변을 둘러보는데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음? 바닥을 보자 얼음이 녹아 연구소가 온통 젖어 있었다. 그리고 엘리제가 끊어버린 전기선들이 바닥에 물과 다 누전된 듯 보였다. 그렇구나. 이것 때문에 운 좋게 문이 열린 거군. 잘 들어, 엘리제. 당신은 십 년 넘게 얼음 속에 갇혀 있었다고. 기억 안 나?
내가 십 년 넘게 얼음 속에?
그만둬, 엘리제! 그 녀석의 말은 모두 거짓이야! 아버지는 말을 끊으려 했지만 난 신경 쓰지 않고 계속했다.
당신은 내가 열 살이 되는 생일 며칠 전에 얼음 속에 갇힌 거야. 얼음 속에 갇힌 지 십오 년이 지났고 모로보시 재벌의 당주는 나야. 내가 당주가 되었을 때 아버지가 내게서 당주의 자리를 빼앗아가기 위한 도구로 당신을 이용한 거라고.
그래, 맞아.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냉정하게 되돌아보면 다 맞는 말이야.
그렇게 말하며 엘리제는 자신의 과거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내가 후우가님의 보디가드가 되었을 때부터 후우가님은 나에게 여러 가지 실험을 했었다.
이젠 인간 중엔 널 상대할 만한 녀석은 없을 거야. 명실상부 최강의 보디가드 탄생이다.
감사합니다. 무리한 개조로 인해 괴로운 부분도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난 후우가님을 몰래 사모하고 있었기에 모든 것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우연히 후우가님이 아이큐가 높은 여성과 자손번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난 질투가 났다. 후우가님, 그런 행위는 모로보시 재벌의 위상에 걸맞지 않아요. 당연히 집안이 좋은 재벌분들과 깨끗하고 고결한 관계를 가지셔야죠. 그러면 적어도 납득할 수는 있을 테니까.
그, 그렇지. 에이, 여자의 질투란 정말 볼품없고 귀찮군. 너무 짜증나. 어, 그렇지.
그러던 어느 날.
엘리제, 너만이 해낼 수 있는 미션이 있다.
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내용은 아주 심플하다. 지금부터 엘리제 넌 잠들 텐데 다음에 눈을 뜨면 거기 있는 녀석들을 모두 쓰러뜨리는 거야.
난 신기하게 생각했었지만 후우가님의 부탁이니 흔쾌히 받아들였다. 하지만 그러나 그 미션이 사실은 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냉동 보존이라는 일이란 건 일절 들은 적이 없었다.
그럼 약을 투여한다.
자, 잠시만요.
음? 무슨 일이지?
난 잠들기 전 후우가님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 후우가님, 이 미션이 끝나면 저랑 결혼해주세요.
그, 그래, 알았다. 어차피 이 녀석이 눈 뜨는 건 몇십 년 후의 일이겠지. 대충 알았다고 넘겨버리자. 이걸로 시키가 당주가 되었을 때 엘리제가 시키를 쓰러뜨려주면 난 다시 그 자리를 빼앗을 수 있게 된다. 덩달아 질투에 미친 시끄러운 여자도 봉인해버렸으니 일석이조지. 최강의 보디가드를 잃는 건 좀 안타깝지만 뭐 또 만들면 되니까.
그런 약속을...
저런 몹쓸!
난 후우가님께 배신당했어. 그래서 얼음 속에 갇혀.
엘리제는 자신이 냉동 보존된 이유를 깨닫고는 슬퍼했다.
역시 아버지를 자유롭게 둬서는 안 될 것 같군. 난 그렇게 결단하고 손가락을 튕겼다. 어, 엘리제! 날 구해야지!
그 약속은 진짜였나요?
지금 그런 약속 따위가 중요하냐고! 빨리 구해!
약속 따위? 시키님, 후우가님을 데려가 주십시오.
아버지는 에스피들에게 끌려가 모로스타 테크놀로지의 감금시설에 갇혔다. 날 가두고 네가 무사할 성 싶으냐? 엘리제의 과거를 알게 된 나는 아버지의 연구자료를 손에 넣어 엘리제의 몸을 개조되기 전으로 돌려주었다. 이걸로 당신은 이제 평범한 여자가 되었어.
시키님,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은 아버지에게 속은 것뿐이야. 앞으로는 꼭 행복해지길 바래.
감사합니다.
난 엘리제를 보내주었다. 한편 감금시설에서는 이걸로 끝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다. 시키! 여성의 사랑하는 마음을 이용하다니 우리 아버지지만 정말 최악의 인간이야. 모로보시 재벌에는 특이하고 이상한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군. 뭐 나도 그중 하나지만 말이야. 채널 구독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